때는 이천이십오 년 유월 십사 일 최고 온도 삼십이 도를 육박하던 그날 서울시 강서구 화곡동의 한 놀이터에서 운동회가 시작된다. 바로바로 까치산시장 건강운동회. 상인들은 물론 시장을 찾은 고객들까지 다 함께 즐길 수 있는 자리를 마련하고자 이른 시간부터 준비 중인데 과연 이 더운 날씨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찾아올지 걱정이 되기 시작한다.
하겠습니다.
어, 이제 좀 시작을 해도 될까요? 정말로요? 알겠습니다. 그러면 자, 인사 올리겠습니다. 이천십오 까치산시장 건강올림픽의 진행을 맡은 사회자 강현민 인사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목소리 큰 친구 선물 받을 거예요. 반갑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 이번에 다 같이 한번 해볼게요. 손가락 들어볼게요. 손가락 준비하고 하나, 둘, 셋, 수리수리 마수리. 박수!
어, 자, 그러면 네 명씩이기 때문에 네 명 일 조, 그 다음 네 명 이 조. 야, 선수다, 너! 오케이, 대박. 아, 잘해요. 키가 쑥쑥 크고, 마음도 생각도. 야, 이게 뭐라고, 올림픽 금메달도 아닌데, 우리 친구들이 뭐, 이 학년, 삼 학년밖에 안 되는데, 니 준비?
돌려주세요.
야, 오케이! 일 등 나왔습니다. 고생했습니다.
원래 저도 긴장되고 중간에 힘든 적도 있었는데 지금 이거랑 괜찮아요.
아, 그렇습니다. 우리 엄마한테 한마디 해주세요.
엄마 고마워.
아, 알겠습니다. 어머니, 홍삼 오십 킬로그램 싸드리고, 좀 네 시 사십 분에 꼭 오시고. 자, 일, 이 등만 결승 올라가고요. 나머지 세 분은 그냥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오케이! 열여섯 개. 어, 어머니 되게 잘하셨어요. 어머니 다시 이렇게 나오시고. 자, 한 명만 더 계시면 짝수 계실까요? 준비, 시작! 야! 자, 박수 부탁드리겠고요. 우리 선물 한번 드리겠습니다. 네, 네, 네. 운동회 여러분들의 눈과 귀와 마음을 즐겁게 해줄 우리 가수를 소개하도록 할게요. 개똥님을 여러분의 박수와 함성으로 만나보겠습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이번 세상에서 제일 비싼 단독 공연 가서 만나고 관계된 너 하나. 화려한 막이 이제 곧 올라가기 전에 그저 몇 가지만 주의해줘. 오직 너를 웃게 하기 위한 노래, 오직 너를 웃게 하기 위한 코너. 네가 너무 설레게
앞에 보시고
만들 거야. 제발 잊어 크게 소리 질러줘.